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이스트소프트가 다시 상승이 어, 이어지고 있죠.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계속 찍어 드리면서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잡아 드렸어요. 결국에는 우리가 이 주식의 흐름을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테마의 흐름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스트소프트의 뭔가 이 내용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사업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내용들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만 가져가면은 수익이 쉽게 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제가 언제 말씀을 또 드렸느냐, 바로 오월 십삼일 월요일 날 이렇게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이소라고 이스트소프트를 줄여서 제가 이렇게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영상을 찍어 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길래 제가 바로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이스트소프트 이만 육천 원 부근에서 그냥 매수하셔라. 어, 이렇게 저점 찍을 때 수급 들어올 때 한번 매수를 해보자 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렸고, 어, 그에 따른 리포트 나온 내용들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게, 물론 매출 증가에 대한 부분들, 특히나 역대 최대 성장률을 기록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나왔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역시나 에이아이 휴먼에 대한 내용들인데, 이게 이제 글로벌 런칭이라든지 에이아이 테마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대장주로 등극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면서 제가 이제 매수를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매수하자마자 거의 이십 퍼센트 넘는 지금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어, 요거는 좀 고점에 올라갔을 때 제가 매도 신호도 드릴 테니까 혹시나 영상 보시는 사람들 중에서 어, 제 문자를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도 신호 나가기 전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매도 신호까지는 꼭 기다리셨다가 다 같이 그렇게 최고점에서 또 매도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또 말씀을 드리면, 사실 영업 손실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 분기 분기 실적은 어, 아마 다 투자금으로 가져간 것 같아요. 특히나 이번에 제가 아까 페르소 뭐 휴먼 에이아이 런칭이라고 했는데, 어, 이 홈페이지 개설하면서 그에 따른 런칭에 따른 비용들이 좀 들어갔다라고 보여지고, 대신에 매출이 많이 상, 성장을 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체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역대 최대 성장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 매출이 흑자 전환되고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히려 영업이익 손실에 대한 어, 그런 실망감보다 어, 매출에 대한 기대감에 대한 어, 최대 매출 달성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 거기다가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바로 구독형 에이아이 글로벌 론칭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요 내용은 요렇게 봐서는 사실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용들을 좀 보려고 하는데, 요게 이제 전부 다 에이아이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사람들 나오는 거, 요게 전부 다 에이아이거든요. 이렇게 휴먼 에이아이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어 우리가 익히 아는 사람도 있고 새로운 사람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이 사람들이 나오는 게 전부 다 뭐라고요? 에이아이가 대신해서 얘기를 한다고요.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 일정한 금액을 내고 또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돼요. 진짜 에이아이 휴먼에 대해서는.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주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실제 사람 같은 에이아이가 나와 있고, 이렇게 이제 적용하기를 눌리시게 되면은 어, 다시 어, 여기서 자, 적용하기를 눌리시게 되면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자, 소리가 들리시나요? 다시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영어로도 바꿔서 진행하게 되면은
Hi, this is Natalie from EastSoft Customer Support.
얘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죠.
How can I assist you?
그리고 남자도 있습니다. 남자, 남자도 이렇게 한국어로, 외국인인데
안녕하세요. 이스트소프트 고객센터의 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요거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커지고 있다는 거. 제가 봐도 좀 신기하긴 해요. 어, 뭔가 이 내용들을 어디다가 써먹을 수 있을까, 적용할 수 있을까, 사업적인 내용들이 어떻게 연결이 될까라는 부분들 계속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이 기술력에 좀 관심을 가지는 기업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어, 조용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흐름에 맞춰서 제가 매매 신호 보내드릴 테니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어, 저한테 이렇게 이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제 번호 팔이팔구 오공팔오 번호로 이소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매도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어려운 부분 아니고 그냥 제 번호로 이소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 이렇게 다년간의 어, 증권사 피비 생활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실전 투자 대회에서 입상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 요런 능력들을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사실 제 채널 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을 좀 드리고자 준비한 부분이니까 어, 저를 통해서 최대한 좀 고점에서 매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눌림목에서 한번 매수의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렸던 거고요.
어, 이 부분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괜히 뭐 돈 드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면서 보내주실 게 아니라 지금 매도 시점 늦지 않게 우리가 잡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들고 계신 분들 분명히 오랜 기간 동안 어, 급등 종목 잡으려고 하다가 물리게 된 건데 이제는 최고점에서 탈출 잘 하셔야죠. 자, 그래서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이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어, 매도 최고점에서 할 수 있도록 도움 한번 드려볼 테니까 이렇게 좀 잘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